여보세요? 바로 받았네. 내 목소리를 듣는 건 처음이겠군. 화면에 내 이름이 떠서 알겠지만 난 한주민이야. 나와 통화하게 되어서 기쁘겠지만 너무 좋아할 건 없어. 새로운 멤버의 목소리가 어떤지 궁금해서 전화한 것뿐 특별한 용건은 없으니까. 하지만 질문 하나 정도는 받아주지. 궁금한 게 있으면 지금 물어봐. 자기 목소리를 평가받고 싶은 건가? 그 정도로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쓰고 싶진 않았는데 원한다면 들어주지. 다시 말해봐. 천천히. 내 이름을 부를 줄은 몰랐군. 처음부터 꽤 대담한 면모를 보이는 여자야. 솔직히 조금 놀랐어. 하지만 아무래도 상관없어. 평가해주도록 하지. 거래처와 회의를 하다 보면 그쪽 직원 중에 가끔 귀가 아파지는 사람이 있어. 유리 그릇이 연달아 깨지는 것 같은 듣기 싫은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 있기 마련이지. 하지만 그대 목소리는 괜찮군. 마음에 들어. 계속 들을 수 있겠어. 엘리자베스 삼 세와 견줄만하다고 평가해주지. 기뻐하도록 해. 그건 최고의 칭찬이니까 말이야. 질문은 이거면 충분한 것 같군. 퇴근하는 중이야. 질문은 하나뿐이라고 말했는데 태연하게 하나 더 물어보는군. 지금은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 받아주도록 하지. 다음부턴 이런 일은 없을 거야. 난 집에 가고 있어. 엘리자베스 삼 세를 빨리 만나고 싶어. 그녀는 소중한 나의 반려묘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름다운 생명체야. 보고 싶어 죽겠군. 엘리자베스 삼 세 말이야. 사람이 말할 때는 집중해서 듣고 문맥을 파악하도록 해. 나 또한 그대의 얼굴이 궁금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지금 당장 볼 필요는 없지. 혹시 내가 보고 싶은 건가? 내 얼굴은 이미 알고 있을 텐데. 딱히 메신저가 아니래도 일간지에서 내 얼굴을 많이 봤을 거야. 기자들이 매달 결혼하고 싶은 남자, 연애하고 싶은 남자, 남자 앞에 타이틀을 붙여 기사를 내는 통에 쓸데없이 피곤해졌지. 제니라면 몰라도 난 그런 것에 관심이 없거든. 혹시 그대도 나와 관련된 투표를 한 건가? 그렇다면 앞으로는 그런데 힘을 빼지 말라고 말해주고 싶군. 그럴 시간에 경제신문을 한 자라도 더 보는 게 도움이 될 거야. 경제신문에도 내 얼굴이 자주 실리지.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더 물어볼 게 있으면 지금 물어봐. 차가 좀 막히는군. 심심하니 그대의 목소리를 라디오 삼아 듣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
스물일곱. 부이가 나와 가장 나이가 많고 나머진 다 어려. 그대의 나이는 묻지 않는 것이 예의겠지. 아, 벌써 집 근처에 도착했군. 나쁘지 않은 시간이었어. 이만 들어가야 하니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없다면 여기서 끊는 편이 좋을 것 같은데. 뭐지? 어, 으, 그? 음, 외계어인가? 나랑 통화하기 전에 혹시 루시엘과 통화한 거야? 경고하자면 그런 말은 배우지 않는 게 좋아. 줄임말을 아예 쓰지 않는 건 아니지만 루시엘이 쓰는 언어는 지구의 언어를 벗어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거든. 게다가 남들과 전혀 다른 의미로 줄임말을 써서 혼란을 일으키지. 덧붙이자면 루시엘은 고양이를 학대하는 못된 성품을 지니고 있어. 요주의 인물이지. 가끔 내 펜트하우스에 쳐들어와서 엘리자베스 삼 세를 괴롭히곤 해. 한 번은 우리 엘리자베스 삼 세에게 생선머리를 선물하려던 걸 간신히 막아냈지. 엘리자베스 삼 세의 고귀한 입에는 그런 음식이 맞지 않아. 생선머리라니. 하, 잠시 흥분했군. 이제 정말 끊을 때가 온 것 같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또 통화하지. 그럼.